기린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린의 색깔이 되는 부분을 아래로 놓습니다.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돌려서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펼칩니다. 뒤집어서요. 중심에 맞춰서 양쪽을 접습니다. 다시 뒤집어서 중심선에 맞춰서 앞뒤로 접습니다. 이 뒤쪽 부분을 꺼내는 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접을 때 이렇게 접으면서 여기를 딱 꺼내서 이렇게 접습니다. 다음은 이 아랫부분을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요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접었다가 여기 끝에 끝나는 부분 거기에 맞춰서 다시 아래로 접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펼쳐서 마지막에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접고요. 다시 왼쪽, 오른쪽을 중심선에 맞춰서 계단 접기 합니다. 자, 반으로 접고요. 요런 모양이 만들어질 건데요. 먼저 요 발끝에서부터 여기 위쪽까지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쭉 접어주세요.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요. 반대쪽도 끝에서 끝까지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다시 펼쳐서 이 모양대로 해주세요. 다리를 이제 좀 얇게 만들 거거든요. 자, 여기를 가운데부터 끝부분까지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감싸듯이 이 뒤에 것도 감싸듯이 맞춰서 접는데 어디까지 접느냐 하면 여기 접기선 있잖아요. 뒤쪽 접기선, 그 접기선에 맞춰가지고 접습니다. 거의 대략 맞을 거예요. 느낌으로요. 반대쪽도 중심선에서 발끝까지 맞춰서 접고 감싸듯이 해서 접은 면을 따라서 접고요. 어디까지 접느냐? 예, 접었다 편선이 보이죠? 거기에 대략 맞춰지도록 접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다시 반으로 접고 이 끝부분은 안으로 넣어 접기해서 다리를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접은 대로 접고 접어서 목을 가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는 여기 색깔이 달라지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맞춰서 접어서 반만 펼칩니다. 이 반은 뒤쪽으로 해서 반대쪽을 한번 접었다 펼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씌워접기라고 하는데 양쪽을 이제 입체 계단 접기로 해서 이렇게 얼굴을 만듭니다. 자, 너무 뾰족하니까 코 부분은 조금만 안으로 넣을게요. 네. 그리고 보면 요 다리가 지금 다리 사이에 뭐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요것도 안으로 넣어 접기해서 다리를 조금 더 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자, 다리가 4개이고 길쭉한 기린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세우면 잘 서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린.